안녕하십니까, 법원 아빠의 김경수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어쨌든 형사사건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최근에 제가 기사 본 게 있어요. 음식점에서 아저씨가 식사를 하는데 그 음식에 이물질 들어갔다고 수차례 항의해서 음식값을 내지 않고 그냥 가신 거예요.
음.
음식점 사장님이 CCTV를 돌려보니까 그 아저씨가 자기 바지에다가 이렇게 손을 <laughs> 넣어갖고 바지에서 이물질을 주머니에서 꺼내갖고 이렇게 넣은 거지. 이게 무슨 범죄가 문제될 수 있을까요? 이게 뭐가 문제될까?
사기.
네, 일단 사기가 문제될 수 있어요, 여러분. 사기가 뭐예요, 범죄가?
사기요? 상대방을 기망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하는 거죠.
맞아. 음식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 사람이 본인이 이물질을 넣어서 상대방한테 착각을 불러일으켰잖아요. 그런 다음에 음식값을 지불하지 않는 뭘 취득한 거예요?
재산상 이익을
네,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거예요. 그래서 사기죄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을까?
명예훼손? 음.
명예훼손은 어떤 부분에서 명예훼손이 문제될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?
아, 이거 내가 찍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야, 나 제가 왜 찍어?
응? 아니, 나 목 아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. 만약에 이 사람이 그냥 딱 사장님 불러갖고 아, 사장님 이게 뭐예요? 라고 넘어갔으면 상관없는데, 아니 큰 소리로 다른 사람이 다 그렇게 얘기했다면은 이게 실제 사실과 다른 내용을 가지고 허위의 내용을 가지고 상대방의 음식점 사장님의 명예를 훼손한 거잖아요.
마 이게요.
그래서 명예훼손도 문제될 수 있어.
음.
또
그러면 업무방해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지금 방금 얘기한 것 중에 온라인상에 올리게 되면 정보통신망법상의 명예훼손, 사이버 명예훼손 이런 것들이 문제될 수 있고, 그리고 그 당시에 형제 음식 점주랑 이걸 갖고 소란을 일으켜서 분란을 일으켜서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입혔다. 영업하는데 어쨌든 방해를 일으켰다라고 하면은 업무방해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
아, 이거 방금 제가 들은 건데
누구한테 들었어요?
이거요. 김경수 변호사님이요.
<laughs> 또 뭐가 문제죠?
이게 또 공갈죄가 또 성립이 된다는 말이 있던데.
네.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 공갈죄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왜? 그냥 이렇게 사실관계만 단순화시키면은 공갈죄까지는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서 좀 더 플러스 알파로 더 나아가서 상대방인지 이럴 수 있어요. 사장님 일로 와봐요. 이거 음식 이거 뭐예요 이거? 요즘 후기 얼마나 무서운지 알죠? 리뷰?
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은데?
리뷰 남기는 거 얼마나 무서운지 알죠? 이거 지금 나 음식 이거 공짜로 다 주시고 위자료 얼마 해서 안 챙겨주시면은 나 실제 나 이거 지금 리뷰 다 써갖고 사장님 이거 다 이거 공개할 거라고. 상대방한테 어떤 그 위해를 해역을 고지하고 뭐 폭행 협박을 하면서 금전을 갈취하는 거잖아요. 어떤 이 내용을 가지고. 그럼 여러분 공갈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. 이게 사실관계는 매우 단순해 보이잖아요.
네.
그죠? 저도 맨 처음에 딱 보고 나서 이게 뭐가 문제될 수 있을까? 딱 했는데 떠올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걸 수 있겠더라고요.
음,
여러분 이처럼 어떤 한 사실관계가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 이게 법에 또 적용해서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분쟁거리들이 생길 수 있어요. 물론 이거 갖고 구속되지는 않겠죠. 구속되거나 뭐 실형될 사건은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범죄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건이다.
있다.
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